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잠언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고요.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어떻게 하면 경건하게 거룩하게 살 수 있는지 경건한 삶에 이르는 여러 가지 지혜들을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경건, 인간관계에서의 경건, 그리고 일상생활에서의 경건 등에 대해서 가르쳐 줍니다. 이십팔 장 사 절 이하에서 신앙생활의 지혜 혹은 경건한 삶을 위한 신앙생활의 지혜들에 대해서 가르쳐 주는데요. 사 절 말씀에 보면 율법을 버린 자는 악인을 칭찬하나 율법을 지키는 자는 악인을 대적하느니라. 율법은 말씀, 오늘날로 말하면 말씀을 의미하는데요. 말씀을 버린 자는 악인과 함께 살아가고 말씀을 따르는 자는 악인의 길을 떠난다. 그런 말씀이죠. 오 절, 악인은 정의를 깨닫지 못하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느니라. 여기 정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정직하고 바른 삶을 의미하죠. 하나님을 찾는 자만이 깨닫기 때문에 바로 삶에서 이런 분별력을 갖기 때문에 정의로운 길을 가게 되는 거죠. 구 절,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않는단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고 하는 기도는 가증한 기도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기도만 많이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어야 그 기도가 응답이 될 수 있습니다. 십삼 절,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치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느니라. 그래서 자기의 죄를 회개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지만은 자기의 죄를 인정하지도 않고 자기의 죄를 회개하지 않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다 하는 말씀이죠. 십사 절입니다. 항상 경외하는 자는 복되거니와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자는 재앙에 빠지리라. 항상 경외한다는 말은 항상 마음으로부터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경배하고 섬기는 것을 의미하죠.
언제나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사는 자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시지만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보호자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들은 마침내 재앙에 빠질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지혜로운 삶은 하나님을 잘 경외하는 삶입니다. 이십팔 장 육 절, 팔 절, 십팔 절에서는요, 일상생활에서의 지혜를 가르쳐 줍니다. 육 절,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부유하면서 굽게 행하는 자보다 낫다. 비록 가난할지라도 정직하고 근면하고 성실하게 사는 것이 부자로 살면서 부정직하고 불성실한 것보다 낫다, 그런 말씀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바라보실 때에 우리가 부자로 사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과 사람 앞에 정직하고 성실하게 사는 것을 원하십니다. 팔 절, 중한 변리로 자기 재산을 늘리는 것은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를 위해 그 재산을 저축하는 것이니라. 많은 사람들이 나름대로의 방법과 계획을 가지고 물질을, 재산을 많이 모으긴 하지만 바르게 사용하지 않을 때는 하나님께서 바르게 사용하는 자에게 그 재산을 넘겨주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물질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런 거죠. 십팔 절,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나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곧 넘어지리라. 여기서 성실하게 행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직하게 그리고 겸손하게 공의롭게 행하는 것을 말하죠. 이렇게 행하는 자를 하나님은 돌보시고 축복하시고 구원하십니다. 그러나 자기의 생각 따라서 자기의 사욕을 위해서 불의와 불법과 부정을 행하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지 않죠. 그래서 곧 넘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십팔 장 삼 절과 십오 절에서는요, 경건한 삶을 가르치시면서 구제의 삶을 가르치십니다. 삼 절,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가난한 자는 곡식을 남기지 아니하는 폭군이라. 비유죠. 십오 절, 가난한 백성을 압제하는 악한 관원은 부르짖는 사자와 주린 곰 같으니라. 이것도 비유입니다. 여러분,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가난한 자, 또 가난한 백성을 압제하는 악한 관원, 이 모두가 다 자기 자신을 모르는 어리석은 사람들이죠. 가난하게 살면서 가난한 자의 심정을 알아주지 않고 가난하게 살면서 가난한 자를 도울 줄 모르는 사람이 정말 어리석다. 그래서 폭우와 같다고 하는 거죠.
십오 절에서는 가난한 백성을 압제하는 악한 관원은 부르짖는 사자와 주린 곰 같다. 많은 사람들에게 해를 끼친다는 것입니다. 관원은 반드시 백성들을 돌봐야 하는 것이 그들의 사명이고 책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가난한 백성을 압제하고 그들의 소리를 귀막고 듣지 않는 것은 마치 이렇게 사자와 주린 곰같이 많은 사람들에게 해를 끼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경건한 삶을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특별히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 공의가 강물같이 흐르기를 원하시는 분이시죠. 이 땅에 불의가 득세하고 불법이 득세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세상이 아닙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에는 공의를 위해서 특별히 국가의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것을 많이 가르칩니다. 그것은 우리 믿는 자들의 사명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하면 거룩하고 경건하게 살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상고했는데요. 거룩과 경건이라고 해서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우리의 중심을 다하는 것이 경건이고요. 말씀대로 겸손하게 순종하는 것이 경건입니다. 그리고 아래로는 어려운 이웃들, 불쌍한 자들을 돌보고 진심으로 섬기는 것이 경건입니다. 우리가 경건의 모양만 가지고 특별히 기도하고 예배만 드린다고 해서 그것이 경건의 모양은 아니고요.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매사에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말씀대로 순종하고 사는 것이 경건이고, 그리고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돌아보면서 공의롭게 살아가는, 정직하고 근면하게 살아가는 그것이 바로 경건이죠. 우리는 오늘도 경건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 보시기도 좋고 사람 보기도 좋은 복된 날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 것은 우리들의 경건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경건하고 구별되고 거룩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만인에게 증거되게 하시고 복음의 진보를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를 통해서 드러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두가 다 축복의 통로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